<laughs> 자, 여기에다가 강정을 한다라면 티밥을 사러 가야 되잖아. 근데 그 티밥을 또 산다. 그러면 뭐 이만큼 사기도 그렇고 요만큼 사기도 할 그렇고 매일매일 티밥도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나는 강정 가끔씩 먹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예, 요 강정 옥수수 팝콘 있죠. 이 팝콘을 가지고요, 제가 강정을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거든요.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내가 만약에 팝콘 튀기고 나면 우리가 막 이렇게 먹다 보면 좀 남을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그냥 이렇게 팝콘을 튀기면 단맛이 없잖아. 그래 먹다 남으면 좀 남잖아. 그래 좀 달구리가 먹고 싶어. 이럴 때 하시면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어, 요거 한번 준비했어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유리판 깔릴 만큼만 그냥 넣으시면 돼요. 막 꼭 재고 이런 걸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자, 보통 어, 두 쿡 기전이 있을 때는 우리가 삼 분이잖아요. 자, 요거 그냥 한 삼 분만 한번 튀겨서 한번 와보세요. 예, 그런데 안에 냄비가 지금 이렇게 묻어있는 거 보이시나요? 근데 하나도 타지 안 하고 딱 보면 여러분들이 쓰기에 너무나도 괜찮아요. 그러면서 한 손으로 까딱까딱 해도 큰 무리도 없고 너무나도 그죠? 예, 세척하기도 너무 좋고. 보통 우리가 냄비를 한 손으로 까딱까딱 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진다는 거는 정말 특히 유경아 손가락, 중간 손가락 관절 별로 좋지도 않은데 불구하고 이렇게 하는 거는 바로 뭐냐면 그만큼 가볍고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평상시에 내가 좀 무리 없이 이러한 모든 음식을 하고 세척도 하고 할 수 있다라고 한다라는 걸 원하신다라면 여러분들 저는 적강추드립니다. 아, 지금 하나 둘 셋 짜자잔. 자, 보세요. 자, 이렇게 튀겼어요. 이거 별로 아까 양을 많이 안 넣었잖아요. 예, 그런데도 이렇게 완벽하게 이렇게 튀어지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강정 만드는 방법 지금부터 여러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불을 살짝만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한, 예, 육백 와트 정도로 얘기하신 다음에, 어, 여러분 항상 보시면 쌀 조청을 쓰세요. 음, 쌀 조청. 쌀 조청을 매일매일 하니까, 자, 쌀 조청을 요렇게 밑에 살짝 깔릴 만큼만, 네, 깔릴 만큼만 요렇게 부어주시면 돼요. 자, 얘는 저어주시면 안 되는 거 여러분 아시죠? 네, 요렇게, 자, 깔릴 만큼 요렇게 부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뭐를 하시냐면 좀 반질하기 위해서 여기 유채유 기름을 한번 딱, 예, 한 번만 이렇게 딱 짜주세요. 짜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음, 이게 일구 쿡탑이 정말 이 웍하고 너무나도 잘 맞거든요. 자, 그 다음에는 이 설탕을, 예, 이 설탕을, 자, 어떻게 하느냐면 위에 그냥 예, 토핑 올리듯이, 예, 토핑 올리듯이 너무 많이 뿌리지 마시고, 예, 조금만 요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절대 젓지 마시고요. 가만히 놔두세요. 예, 절대 젓지 마시고 가만히 요렇게 놔두시면은, 자, 놔두시면은, 자, 요렇게 놔두시면은요. 지금 이 거품이 바글바글바글 하잖아요. 자, 이렇게 거품이 바글바글바글 그대로 놔두세요. 자, 이렇게 거품이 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 할 때, 자, 요렇게 한번 저어보는 겁니다. 한번 저어봤을 때 미극거리기 없을 게, 자, 설탕이 스걱스걱 하는 게 없을 때까지만 여러분들 요렇게 녹여주시는 거예요. 요렇게 녹여주신 다음에, 자, 불을 이제 조금 낮출게요. 자, 요렇게 넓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는 바로 뭐냐, 이제 다 이렇게 녹아졌잖아요. 자, 요럴 때 여러분 뭐를 하시느냐면 여기는 티밥, 음, 티밥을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자, 요렇게, 자, 요렇게 튀겨놨던 거, 음, 이렇게, 자, 음, 주세요. 네, 그거 주세요. 음. 자, 요렇게, 요렇게. 자, 반은 여러분들 강정으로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또 뭐냐면 여기 있는 땅콩도, 어, 땅콩도 요렇게 넣어서 음, 저어주시면 되거든요. 자, 예, 요렇게 남은 거는 그냥 먹어요. 자, 그냥 먹고, 자, 요렇게 불 꺼주신 다음에, 자, 어떻게 하느냐면, 자, 여기에 냉동기에다가, 자, 냉동기에다가 그냥 담아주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전혀 한 개 보세요. 음, 전혀 하나 탄 거 하나도 없고요. 자, 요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는 요렇게 하신 다음에, 자, 꾹꾹 눌러요. 자, 여기 눌러서, 아, 예. 이렇게 꾹꾹꾹 꾹꾹꾹꾹 눌러서 여러분 굳혀주시게 되면 끝이거든요. 예. 요렇게 굳혀주시면은 끝이에요. 자, 자, 어떻게 어떻게 했는지 여러분 댓글 한번 남겨보실까요? 강정도 한번 만들어 보시면 너무 좋다. 자, 요렇게 하셔서, 예, 딱 요렇게 털 딱 나와요. 자, 안가니 한 개만 딱 먹어볼래요? 자, 요거 하나만 딱 먹어봐. 얘기 좀 해주세요. 어때요?
카라멜 팝콘 같아.
카라멜 팝콘 같죠? <laughs> 자, 우선 이거 한번 비춰주세요. 자, 요렇게, 음, 땅콩 캐러멜 팝콘 같대요. 여러분 이거 캐러멜 팝콘 팔잖아, 그죠? 네, 요렇게 여러분들께서 집에서 해 드시면 너무 좋다라는 겁니다. 자, 네.